두통에 관한 멘델존 박사의 명쾌한 조언. 1. 아이에게 따뜻하고 섬세하고 상냥하고 사랑에 넘치는 환경을 제공해서 감정적인 원인에서 비롯되는 두통이 생기지 않도록 신경을 쓰라. 아이와 신뢰감 있는 관계를 맺어서 아이에게 불안한 사건이나 상황이 생겼을 때 정신적인 지지와 위안을 줄 수 있어야 한다. 이것은 부모의 기본적인 역할이고 아이의 건강과 성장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라는 점을 한순간도 잊어서는 안 된다. 2. 부모의 기대를 충족시킬 수 없을 거라는 두려움 때문에 아이가 정신적으로 아파질 수 있는 과도한 요구를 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아이들은 어른들과 같은 부담을 질 수도 없고 그런 기대를 해서도 안 된다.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아이의 일은 놀면서 배우는 것이다. 3. 아이는 계속적으로 두통을 호소하지만 그 외에 다른 증상이 없는 경우라면 원인을 당신이 스스로 판단하도록 노력해보라. 다른 원인들을 고려하기 전에 먼저 감정적인 원인과 일반 감기나 독감에 걸렸을 가능성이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보라. 4. 두통 외에 다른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 두통이 몸에 더 심각한 문제가 생겼다는 의미일지도 모른다. 4. 두통 외에 다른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 두통이 몸에 더 심각한 문제가 생겼다는 의미일지도 모른다는 걱정을 섣불리 할 필요는 없다. 병원에 가기에는 아직 이르다. 5. 당신의 불안과 스트레스가 이미 너무 높은 수준이고 아이의 두통이 또 하나의 걱정거리가 되고 있다면 아이를 병원에 데려가라. 하지만 의사가 아이에게 하는 일을 주의 깊게 감시하는 게 좋을 것이다. 6. 며칠 동안 계속해서 하루에도 여러 번씩 머리가 아프거나 쉴 새 없이 고통에 시달린다면 다른 증상이 없어도 병원에 데려가야 한다. 7. 아이를 병원에 데려가면 의사가 신체와 신경계 검사를 철저하게 하고 병력을 주의 깊게 청취하는지 확인하라. 아이는 의사가 제공할 수 있는 최선을 받을 가치가 있다. 그러므로 의사가 아이를 소홀하게 취급하는 것 같거든 다른 의사를 찾아라. 8. 혈액검사와 소변검사 외에 의사가 실시하려고 하는 모든 검사에 의문을 제기하라. 관련 증상이 있거나 신체와 신경계 검진에서 이상이 발견된 경우가 아니라면 두개골 엑스레이와 뇌파 검사 같은 다른 검사에는 반대해야 한다. 의사가 하고자 하는 다른 검사들의 필요성에 대한 설명을 요구하라. 의사가 화를 내거나 애매모호하게 둘러대려고 한다면 다른 의사를 찾아가는 것을 고려하는 게 좋을 것이다. 9. 두통의 원인이 밝혀져서 그에 해당하는 치료를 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고통 완화를 위한 약한 진통제를 짧은 기간 동안 주는 것 이외에는 아이에게 약을 먹이지 말라. 만약의 경우를 위한 투약은 절대로 받아들이면 안 된다. 동시에 의사에게 아이의 신체적 신경계적인 상태 변화를 지켜봐 달라고 주장해야 한다. 엄마 역시 원인을 정확하게 알아내는 데에 도움이 될지도 모를 부가적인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지 방심하지 말고 경계해야 한다.
10. 아이의 두통이 사고로 인한 부상 때문이라는 것을 당신이 알고 있는 상태에서 아이가 의식 상실을 보였거나 현기증을 호소하거나 시간이나 장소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거나 혼란스러워한다면 즉시 병원 응급실로 데려가라. 당신이 없는 상태에서 일어난 일이라서 의식을 잃은 적이 있는지 알 수 없을 경우에도 즉시 응급실로 데려가라. 네, 이럴 때 가야 되는 거죠.